자, 이 신명기 삼 장에 보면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지금은 삼십일 장이지요. 그러니까 삼 장에 들었던 말씀을 이제 모세가 이제 맨 마지막에 그대로 실행하는 게 이제 오늘 본문이죠. 삼 장에 이제 모세가 구하는 거죠. 하나님께 나로 건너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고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기를 그만해라. 그 기도는 그만해라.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마라. 여러분, 기도해도 하나님 안 드시면 이제 그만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다 맡기면 돼요. 그냥. 그거 말고 딴 거 하나님 원하시는 바가 뭔지를 물어봐야 돼요. 이제는. 자꾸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 보고 이제 족하다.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마라. 그래서 모세는 다시는 말하지 않습니다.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보라. 내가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 그 다음에 이제 모세가 할 일은 뭐죠? 여호수아에게 명하고 그를 담대케 하고 그를 강경케 해라. 모세의 기도 제목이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 여호수아를 위해 기도해야 되고요. 여호수아 마음이 강해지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 기도 말고 다른 기도 제목을 주시면 그 다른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해야지, 이거 싫다고 이것도 안 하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이게 어린아이 아닙니까? 그거는. 그건 어린아이입니다. 하나님 이거 안 준다 그럼 난 딴 것도 기도 안 합니다. 그건 어린아이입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고작 그거밖에 안 돼가 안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이래 많이 했다 하면서 하나님 막으셨다고 기분 나빠가지고 봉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거 정말 어린아이 유치한 거 아닙니까 그게. 모세는 어떻습니까? 이제 다른 기도 제목을 받은 겁니다. 여호수아를 명하고 그를 담대케 하고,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위해서 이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제는. 자, 그게 이제 삼십일, 삼 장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가 이제 사 장부터 쫙 이야기를 다 하잖아요. 하나님 명령을 다 전한 다음에 그 긴 말씀을 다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삼 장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일 절 이 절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베푸, 어떤 말씀을 베풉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날 일백이십 세라. 너희는 출입이라는 말은 이건 항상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키신다라는 출입이라는 말은 전쟁하러 나가는 아주 위험한 상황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모세는 더 이상 나이가 들어서 이런 싸움을 능하지 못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그까지입니다. 하나님이 그까지라면 다. 여러분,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실력입니다. 네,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실력입니다. 자, 삼 절 사 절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한 것 같이 여호수아를 거느리고 건너갈, 여호수아가 거느리고 건너갈 것이요. 그러나 여호수아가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네 앞서 건너가서 이 민족들을 다 멸하고 너로 그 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그 앞에 행한 땅에서 행한 모든 것 같은 것을 그들에게도 누가 행합니까? 여호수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모압에서도 여호와 한 분이면 충분한 겁니다. 예. 여러분, 모압, 뭐 광야에서는 하나님 부탁 부르짖다가 그 다음에는요 모압 광야에서는 딴 거 부르짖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예. 내가 나이가 들어가고 환경이 변하고 상황이 다 변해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만 부르짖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한 분이면 충분한 겁니다. 자꾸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 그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참 우리 하나님이 그저 멸시함 받는 거잖아요. 그 멸시함이라는 게 온전한 신뢰와 충성하지 않는 게 그게 멸시 아닙니까? 자, 육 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백성들에게 하는 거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 앞에서 떨지 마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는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모세가 없으면 하나님 우리 버릴까지 이런 두려움이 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 의지해서 살았잖아요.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그러니까 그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하셨는데 그 지도자가 사라지면 그 축복도 사라지는가. 이게 이들의 불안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이 모세가 말하는 겁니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리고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실 처음에 모세는 입이 둔한 자였고요. 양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모세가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라도 세우셔서 영광스럽게 예, 축복하시면 그렇게 영광스럽게 쓰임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모세가 떠난다고 야 우리가 이거 이러다가 끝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우왕좌왕하지 말라는 겁니다. 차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차분해야 됩니다. 누가 떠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거지. 그래서 마음을 요동하지 말고요. 그냥 차분하게 잠잠하게 하나님 뜻이 뭔지를 잘 기다리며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자, 그래서 백성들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이제 여호수아를 세우는 거죠. 칠 절 여호수아를 불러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릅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일 번입니다.
열두 백성의 땅에, 이 번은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얻게 하고, 삼 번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사 떠나지 아니하고 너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너는 두려워하지 놀라지 마라. 위임식과 파송식의 모델, 모델입니다. 뭐, 뭐냐면 처음에 격려의 말씀. 그 다음에 왜 위임합니까? 할 일이 있죠. 그건 땅을 땅으로 인도하는 거고 땅을 분배하는 거고 역할을 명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주셨으니 그러므로 이게 이제 격려요. 그 다음에 너희는 가서 뭘 하라고요? 세례를 주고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뭡니까? 볼지어다 임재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세 가지가 늘 있습니다. 예. 일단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불렀으니 염려하지 마라. 담대하라. 그리고 난 다음에 네가 할 일은 이거다. 그 다음에는요, 내가 함께한다. 이렇게 딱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절, 십삼 절 오늘 읽지 않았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 정기 면제년의 초막절에, 이게 칠 년에 한 번이죠. 칠 년에 한 번 초막절 모일 때, 이때는 남자들만 오지 말고 다 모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로 율법을 낭독하여 듣게 하라. 그러니까 남자만 들었죠. 그러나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안에 우거하는 타국인, 이 사람 누구냐면 여기에 거하기로 작정한 사람입니다. 그들도 다 와야 됩니다. 그들로 듣고 배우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너희가 요단을 건너서 얻을 땅에 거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로 듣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모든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 말씀 알아야 됩니다. 이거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왜 알아야 됩니까? 나중에 그 아이가 그 가정을 이룰 것이고 그 아이가 선택 앞에 설 거거든요. 지금은 내가 하지만 나중에는요, 곧 세대가 바뀝니다. 여러분, 이거 기도해야 됩니다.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십시오. 우리 아이가 하나님 말씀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내 기도가 상한 영혼 이렇게 세운다 그랬잖아요. 그 기도가 여러분 약해지면 안 됩니다. 여기 유치도, 성안에 우거하는 타국인도, 남녀도 다 와서 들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배우고 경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말씀은요, 성경 공부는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설교 듣는 목표가 있습니다. 호기심이 아닙니다. 그 호기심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잘 알고 그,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진리가 있기 때문에 경건한 거죠. 진리와 경건은 같이 간다 그랬잖아요. 왜 우리가 경건합니까? 우리가 진리를 갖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진리가 있기 때문에 경건한 겁니다. 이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와서 내가 말씀 읽고 말씀 묵상하고 할 때 목표. 그래서 오늘 이 목표가 달성됐는가?
오늘 설교를 듣고 나서 나에게 이 목표가 완성됐는가? 늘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는 자는 더 알게 되고 모르는 자는 알게 되고. 조지 뮬러는 이야기했습니다. 매번 성경이 나에게는 새로운 책처럼 보인다. 여러분, 새로운 책처럼 보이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그렇다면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발견했잖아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도 아마 저하고 같이 오늘 발견했을 거예요. 예, 제가 어디 가서 설교 세미나 할 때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거는 교인에게 틀림없이 새롭다. 왜냐하면 그동안 그 말을 못했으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온 성도들이 새로운 걸 발견한. 근데 매일 새롭습니다. 오늘 요셉 이야기는 제가 그거 하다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의 해골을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다 거쳐 여호수아까지 들고 다녔다는 건, 아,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 요셉의 그 꿈과 그 소원을 들어주시기 위해서 그 삼백오십 년 전에 죽은 그 해골을 들고 광야까지 다 거쳐가 일곱 족속까지 다 무찌르고 그 다음에요 세겜에 다 가서 그 해골을 놓지 않습니까? 아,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게 요셉은 그렇게 생각 못했을 겁니다. 예? 가나안 땅에 그냥 들어갈 줄 알았어요. 원래 그냥 들어가는 거였죠. 그런데 불순종해서 돌아서 삼십팔 년 동안 방황한 거 아닙니까? 근데도요, 요셉의 해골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늘 새롭습니다. 여러분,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 모임에 가면, 야, 오늘도 이런 말씀 깨달았다, 이런 말씀 깨달았다, 이렇게 늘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떤 분이 좀 그만하라 그러더라고. <laughs> 됐다, 그래, 됐다고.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절대 교만하면 안 됩니다. 다 절대 모릅니다. 아는 것도 다릅니다. 아는 것도 내 경험이 다르면요, 다릅니다. 여러분, 그저 그 이삭과 야곱이 마지막 죽을 때 축복했다는 게요, 그게요, 나이가 드는 사람에게는 아마 다를 겁니다. 젊을 때는 그런 게 안 와닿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오늘이 내가 마지막 말이라면 나는 어떤 말을 해야 되나? 여러분, 그게 다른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조지 뮬러가 오십사 년 동안 자기가 기도하고 고아들을 위해 유치원을 경영하고 했는데 매번 성경이 나에게는 새로운 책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다 아는 사람은 더 알게 되고 모르는 사람은 알게 되고, 율법이 제이 천성이 되게 하는데 방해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또 드려야 됩니다. 또 모르는 세대가 역사의 중심 세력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럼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이 가정의 중심 세력이 되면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이 되겠습니까?
그냥 율법이 제이 천성이 되려면 말씀을 자꾸 가르쳐야 됩니다. 신명기는 다음 세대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역사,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그 다음 세대를 겨냥하는 책이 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사 장 구 절 십 절 읽어봅니다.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라. 신명기 육 장 육, 칠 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먼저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여기서 부지런하다는 말은 뭡니까? 반복하는 겁니다. 주의하는 겁니다. 각인시키는 겁니다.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우리 엄마는 말씀밖에 없다. 애들이 불평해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그 아이들이 그 말씀으로 일어난다니까요. 그래서 지난주 말씀 그거 아닙니까? 멀리 벌받아 갔다가 갑자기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는 거 아닙니까? 그 기억난다는 말은 누군가 전해줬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가 집에서도 잠들기 전에 마지막 생각이 여호와가 되고 깨어나서 첫 생각이 여호와가 되고 자꾸 여러분 굳세게 말하라 되어 있습니다. 예, 디도서도 우리에게 굳세게 말하라. 이것이 아름답고 마땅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 침묵하지 마십시오. 가정에서 하여튼 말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의하고 반복하고 우리 엄마는 말씀밖에 몰라. 괜찮습니다. 나중에 그 아이들이요 그걸 깨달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 붙들고 돌아오는 겁니다. 자, 신명기 십일 장 또 마찬가지입니다. 십팔 또 반복하죠. 너는 이 말을 너 마음과 네 벌써 우리의 마음과 뜻에 둬야 됩니다. 내 뜻이 그 말씀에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너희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해라. 집 사방에 하나님 말씀이 붙어있도록 하라 이 뜻입니다. 아나돗의 일 층에 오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이 있고 이 층에 오니까 예루살렘 말씀이 있고 삼 층에 오니까 예레미야 말씀이 있고 사 층에 오니까 주기도문이 있고 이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방에 붙여놓으라는 말이에요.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고 이 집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집이라는 것을 바깥문에 기록하고 그러면 너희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같이 되리라. 이 말은 장수한다는 뜻인 것이. 하늘이 땅을 덮고 있는 날은 긴 날이다. 오래 장수한다. 잠언 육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그것이 너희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너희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너희 깰 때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빛은 법은 빛이요 훈계와 책망은 생명의 길이니라. 야, 여러분 이 잠언은요 정말 이렇게 표현을 아름답게 하고 있습니다. 다닐 때 인도합니다.
잘 때 보호합니다. 깰 때 나로 더불어 이야기합니다. 야, 말씀이 그렇게 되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명령은 등불이고 법은 빛이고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이걸 왜 숨겨둬야 됩니까? 이걸 왜 침묵해야 됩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계속 반복하고 주의를 주고 각인을 시키고 어려서부터 가르치고, 하여튼 말씀의 자리라면 무조건 애들을 데리고 올라오고. 저번에 후쿠오카 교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사람당 이십만 원 버스비하고 기, 그 회비가. 근데 한 가정은 애 셋 데리고 엄마가 올라옵니다. 팔십만 원입니다. 말씀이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 책망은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 돈을 미리미리부터 준비했다가 딴 데 쓰지 않고 거기에 쓰는 겁니다. 조지 뮬러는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의 활력은 우리의 삶과 사상 가운데 말씀이 차지하는 위치와 정확하게 일치한다. 내 생각에 말씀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적인 활력은 이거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오늘도 힘을 얻고 담대하게 오늘도 살아갑니까? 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활력과 말씀이 차지하는 위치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여기 있는 복이라는 말은 그냥 주는 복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시편에는 복이 두 종류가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베푸시는 복이 있고 또 하나는 조건적인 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복이 따라오는, 여기서 있는 복은 조건적인 복입니다. 복 받고 싶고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거짓 없는 믿음과 성경 강조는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강조하지 않는데 그 믿음은 거짓입니다. 전부 거짓입니다. 아니, 하나님 말씀이 길이요 빛이요 우리 아이의 힘이 된다는 걸 안 믿고 있는데 뭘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게 지금 제가 디모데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근데 디모데에게 일 장에 뭐라 하게, 디모데후서 너에게 거짓 없는 믿음이 있는데 그 거짓 없는 믿음은 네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라. 자, 여러분 진짜요. 제가 보니까 모든 출발은요, 위의 세대부터 출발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내일 모세 새벽기도 설교해야 되는데 그동안은 그걸 몰랐거든요. 그런데요, 이제 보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애굽의 보화를 다 포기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텐트에 거하는 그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 모세가 아무것도 위에 없는데 자기 혼자 한 게 아니더라고요. 아브라함도 그렇게 살았고, 나그네처럼 이삭도 그렇게 살았고, 야곱도 그렇게 살았고, 요셉도 애굽의 총리 자리에 그 무덤보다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내 무덤을 못, 다 그 전통이 쌓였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결단을 한 거지. 갑자기 모세가 아, 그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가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세대가 믿음을 제대로 이어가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디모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서부터 배웠다. 디모데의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됩니까? 외조모부터입니다. 링컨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링컨의 어머니입니다. 링컨의 어머니가 죽으면서 이 엄마는 일찍 죽었습니다. 두 번째 엄마가 와서 또 링컨을 잘 양육했지만 이 첫 번째 엄마는 일찍 죽었습니다. 아파서요. 그, 그 첫 번째 엄마가 돌아가시면 한 겁니다. 내가 너에게 백 에이커 십이만 평입니다. 땅을 물려주는 것보다 이 한 권의 책을 물려주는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해서 거짓 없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거짓 없는 믿음. 링컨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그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떠나면서 그들에게 너희들은 가정에서 늘 가르치고 일어설 때든지 잘 때든지 가르치고 그리고 칠 년에 한 번씩은 모두가 모여서 여호와 말씀을 들어라. 이게 모세의 떠남의 준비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떠날 때 세우고 떠나고 여호수아를 그리고 남기고 떠났습니다. 뭘 남겼습니까? 성경을 남긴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